고요한 밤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만납니다. 어떤 인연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어떤 인연은 우리를 아프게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소중했던 사람이 멀어지기도 하고 오래도록 곁에 있을 줄 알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우리 곁을 떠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머무름이 있고 떠남이 있으며 다시 만남이 있다. 우리는 때때로 헤어진 인연을 붙잡고 싶어 합니다. 마음속에 미련이 남아 그 사람이 떠난 이유를 되새기며 후회하기도 합니다. 내가 좀 더 잘했더라면, 그때 그렇게 말하지 않았더라면. 하지만 지나간 일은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그 마음은 더 깊은 괴로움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흘러가고 그 인연이 닿으면 집착하지 말라. 만남도 인연이고 이별도 인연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머물러야 할 인연은 자연스럽게 머무르고 떠나야 할 인연은 조용히 흘러갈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이별이 덤덤할 수는 없습니다. 마음이 아픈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아픔에 갇혀 살아서는 안 됩니다. 떠난 인연을 탓하거나 자신을 탓하는 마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인연에 충실하라. 지나간 인연에 머물지 말고 지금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주었나요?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내 말과 행동으로 인해 마음 아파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혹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무 익숙해져 소홀히 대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지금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인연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고맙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 그 한마디가 어떤 인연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내 안의 작은 연등을 밝혀봅니다. 그 빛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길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더 가벼워졌길 바랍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